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부 율력 따라 그리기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한국력 달력을 보면은 임인년 병자사월, 오늘은 정사 18일이죠. 그래서 양력으로는 9월 1일, 음력으로는 8월 6일. 그리고 익자사모, 손자사모, 기서재, 여기 감을 쓰라 그랬죠. 오늘의 생문빵. 그 다음에 28 성숙의 선관은 유성이 담당이죠. 그 다음에 오전에는 사시, 오전에는 이곤지가 80분 대궁 담당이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구이화, 구가 담당이죠. 오전에 80분 대궁은 2, 오후에 80분 대궁에는 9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은 정보를 가지고 이제 완성된 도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달력에서 본 것과 같이 익자사모, 손자사모, 기서재, 감을 쓰라 그랬죠. 언청신, 계용. 그 다음에 28 성숙은 유식, 옥설지계 이 부를 쓰고, 임인년 병자사월 입하절곡 정사 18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천간이 병이나 정일 때는 비신을 주작을 쓴다 그랬죠. 그 다음에 지지는 사니까 사부를 그리면 되죠. 그래서 주작을 쓰고, 그 다음에 사부를 이제 그리면 되겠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이렇게 해서 사부 채수가 40이 이제 다 그려졌죠. 그 다음에 이제 용수를 그려 놓아야 돼요. 용수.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지기금지 원이대강, 이렇게 점은 이렇게 거기에 맞춰서 딱 맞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구궁. 이렇게 해서 용수가 다 끝났죠. 이 사부에는 1040, 여수가 40이라 천문 40자가 갈맞아 있어요. 그래서 일태극, 음양, 삼재, 사상, 오행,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육기, 그 다음에 칠료, 그 다음에 팔쾌, 구궁 해서 여기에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주작 사부, 주작 묘부, 주작 축부, 주작 해부, 주작 유부, 주작 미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지기금지 원희대강, 천문지리 풍운조화 팔문등과 육정육갑 지혜용력. 천문지리는 군신봉조, 풍운조화는 오선위기, 팔문등갑은 선녀지금, 육정육갑은 저희가 되죠.
육정육갑, 그 다음에 지혜 용력은 이것을 다 써서 내쓰는 그러한 지혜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호와 이름을 쓰고 소원 성취를 쓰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정일 때는 임정기사, 기사시가 첫 시가 되죠. 지금 시간이 6시 40분이죠. 그러니까 5시부터 7시 사이에 해당되죠. 그래서 신시가 되죠. 그래서 임정 기사시부터 시작해서 헤어라 나오면 기사, 경오, 신미, 임신시가 되죠. 그래서 임신시. 그 다음에 80분 대궁과 소궁은 오늘이 정사 18일 해서 아까 오전에 2가 담당을 했죠. 대궁이. 그래서 2하고 만나는 데가 지금 7시까지니까 여기가 7시까지니까 여기서 2하고 5가 되죠. 그래서 7시까지가 10시, 11시부터 12시 20분까지, 1시 40분까지, 3시, 4시 20분까지, 5시 40분까지, 그 다음에 7시까지니까는 여기에 숫자 오전 대궁은 2고 소궁은 5가 되겠죠. 그래서 뇌지예가 돼요. 5와 2가 만나는 게 오질레와 이곤지가 만나서 뇌지예. 그래서 뇌지예 이렇게 쓰면은 이제 80분 분각에 괘를 다 적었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수가 164획이 다 갈마져 있어요. 그래서 다 모든 것을 낼 수 있는 태극이 되겠죠. 태극에서 음양으로, 음양에서 사상으로.
사상에서 8캐로. 그래서 우리가 부서 이외 별무통이라 그랬죠. 보제창생 군부지, 널리 널리 사람을 구하는데, 보제창생 군부지, 그대는 아는가? 부서 이외 별무통이다. 이 영부밖에 별 통용되는 게 없다 그랬죠. 그 다음에 우리는 매일 이렇게 실시간으로 선약을 먹고 있죠. 그 이름은 신선의 약이요. 그 형태는 태극이요. 또한 또 그 형태는 공공룰룰이라 그랬죠. 그래서 무남녀 아동 영희가지. 그래서 이 기도주를 남녀노소 어린아이까지도 다 부르게 된다 그랬죠. 같이 따라 부르겠습니다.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원이대강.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 원이대강. 자, 이렇게 소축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영부 율려 따라 그리기 시간을 마치겠습니다.